자가면역 질환의 충격적인 진실. 우리 몸은 정말 스스로를 공격할까? 여러분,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이 말이 과연 정말 맞는 표현일까요? 오늘은 자가면역 질환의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쉽게 말해서 자가면역 질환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미쳐서 스스로를 공격한다고 하는 건데요. 그런데 우리 몸이 정말 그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한다고요? 제가 자연약사로서 여러분께 다른 시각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알고 있던 자가면역 질환의 개념이 얼마나 제한적이고 잘못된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을 진짜 이해하고 잘 돌볼 수 있는지요. 먼저 자가면역 질환에 대한 교과서적인 정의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가면역 질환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스스로의 정상적인 세포나 조직을 외부의 침입자로 오인하고 공격하는 질환을 말해요. 대표적인 자가면역 질환으로는 류마티스 관절염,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아토피 피부염 등이 있어요. 이 질환들은 면역체계가 자기 자신의 조직을 항원으로 인식해 항체를 만들어 공격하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게 돼요. 면역 시스템이 무엇인지 조금 더 쉽게 풀어볼게요. 면역이라는 건 우리 몸의 최정예 방어 시스템이에요. 외부에서 우리 몸에 들어오는 침입자들, 그리고 몸 안에서 문제가 되는 비정상적인 세포들을 처리해주는 역할을 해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물질들은 항원이라고 부르고요. 이 항원을 막기 위해 만들어지는 것이 항체예요. 항체가 항원과 싸우면서 우리 몸을 지키는데요. 이게 바로 항원 항체 반응이에요. 이 치열한 전투 끝에 남는 흔적이 바로 고름 같은 거예요. 그만큼 우리 몸은 최선을 다해 싸우고 있다는 증거이죠. 면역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 몸은 매일 세포를 재생하며 손상된 부분을 회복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잘못된 세포가 나올 수 있어요. 면역은 이런 비정상적인 세포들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해요. 그러니까 면역 시스템은 우리 몸을 지키고 살리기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말은 이 중요한 면역 시스템이 갑자기 삐끗해서 자기 몸을 공격한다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 피부에 염증이 생기면 내 면역체계가 내 피부를 공격한다고 설명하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왜 일부 부위에서만 이런 일이 생기는데 다른 부위는 멀쩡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염증이에요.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하는 부위에는 염증이 있어요. 염증은 우리 몸의 방어 기전 중 하나인데요. 손상된 조직을 치유하고 감염과 싸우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주요 면역세포는 T세포와 B세포예요. T세포는 항원을 인식하고 이를 공격하도록 지시하는 역할을 하고요. B세포는 항체를 만들어 항원을 제거하는 일을 해요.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면 이 T세포와 B세포가 잘못된 신호를 받아 정상적인 조직을 공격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왜 그 염증이 특정 부위에서만 일어나는 걸까요? 면역 시스템이 잘못되었다고 보기보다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사실 우리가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가질 때 특정 부위에 염증이 생기고 그게 자가면역 질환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몸을 비우고 해독하는 과정이에요. 우리 몸에는 쌓인 독소가 있어요. 이 독소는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나쁜 식습관, 환경적 요인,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몸속에 쌓이게 되는데요. 이 독소를 제대로 배출해주지 않으면 면역체계가 혼란을 겪고요. 염증 반응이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장청소와 간청소 같은 해독 방법은 이런 독소를 비워내는 중요한 단계예요. 장을 깨끗하게 비워내면 영양소 흡수도 훨씬 잘 되고요. 간을 청소하면 해독 능력이 극대화되면서 면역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돼요. 장청소로 우리 몸의 뿌리를 건강하게 만들고 간청소로 몸의 해독 공장을 깨끗하게 해주는 거죠. 이 두 가지 과정을 통해 염증 반응을 줄이고 면역체계가 나를 지킬 수 있게 돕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는 장내 미생물이에요. 우리 몸에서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장내 미생물이 균형을 잘 이루고 있어야 우리가 먹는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고요. 불필요한 것들은 잘 배출될 수 있어요. 그런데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무너지면 염증이 쉽게 생기고 면역체계도 혼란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장내 미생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식이섬유가 꼭 필요해요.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평소에 채소, 과일, 통곡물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건 그래서 너무나 중요해요. 이렇게 장을 건강하게 만들면 해독도 잘 되고 면역체계도 제 역할을 하게 돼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 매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인스턴트 음식 같은 영양가 없는 음식을 자주 먹는다면 몸 어딘가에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이는 마치 우리 몸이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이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나쁜 생활 방식을 유지하면 면역 시스템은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더 과도하게 반응하게 돼요. 그렇게 생긴 염증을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면역 시스템이 잘못된 게 아니라 잘못된 생활 방식에 대한 몸의 자연스러운 반응일 뿐이에요. 많은 분들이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진단을 받으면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평생 써야 한다는 말에 절망하곤 해요. 맞아요. 그런 약들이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켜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문제의 근본을 해결하지 못해요.
근본적인 원인은 내 생활 방식에 있거든요. 몸에 맞는 음식을 먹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지면 우리 몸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회복할 수 있어요. 제가 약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경험한 이야기예요. 불치병이라던 환자들이 생활 방식을 바꾸고 건강을 되찾는 걸 보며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어요. 우리 몸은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걸 방해하는 건 잘못된 생활 습관과 식습관일 뿐이에요. 여러분, 건강해지려면 먼저 생각을 바꿔야 해요. 병이 생겼다는 건 몸이 뭔가 잘못되었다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내 생활 속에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봐야 해요. 충분히 자고 있나요? 운동은 하고 있나요? 매일 먹는 음식이 몸에 좋은 것인지 고민해 본 적 있나요? 질병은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건강하게 살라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가면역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내 몸이 잘못된 습관에 반응하는 과정일 뿐, 내 몸이 스스로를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또 다른 예로 제가 만난 한 삼십 대 남성 환자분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분은 평소에 피로감이 극심하고 손가락 관절이 아파서 아침마다 일어나기조차 힘들었다고 해요. 병원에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자가면역 질환 진단을 받았죠. 의사는 그에게 면역 억제제와 스테로이드를 처방했고요. 그는 약을 복용하면서도 계속 불편한 증상에 시달려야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그는 우연히 제 약국을 찾게 되었고요. 제가 제안한 식습관 개선과 생활습관 변화를 시작했어요. 인스턴트 음식과 설탕을 줄이고 항염 효과가 있는 음식들, 예를 들어 녹황색 채소, 생강, 강황 등을 섭취하기 시작했어요. 또 꾸준히 걷기 운동과 요가를 병행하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법도 배웠죠. 그리고 장청소와 간청소 같은 해독 과정을 통해 몸에 쌓인 독소를 비워내는 작업도 병행했어요. 장을 깨끗하게 비우고 간의 해독 기능을 활성화하면서 면역체계의 혼란을 줄여주는 것이었죠. 그리고 모체 필수 지방산, 비타민 디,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보충제를 추가해서 염증 반응을 줄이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특히 모체 필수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 효과로 유명하고요. 비타민 디는 면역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잡아주는 데 도움이 되었죠. 그 결과 불과 두 달 만에 그의 증상은 눈에 띄게 호전되었어요. 손가락 관절의 통증이 거의 사라졌고요. 만성 피로감도 크게 줄어들었어요. 그분은 약물 없이도 이렇게 변화된 자신의 몸을 보고 너무나 놀랐고요. 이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해서 내 몸이 나를 공격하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잘못된 생활 방식이 누적되어 염증이 생긴 거고요. 이 염증은 생활 습관을 바꾸면 가라앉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미쳐서 스스로를 공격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 이건 아니지 하고 마음을 바꿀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 몸은 언제나 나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내가 생활 습관을 바꾸면 내 몸도 거기에 맞춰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결국 평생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거예요. 내 몸을 믿고 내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채워주세요. 그게 진짜 건강의 시작이에요. 지금까지 자가면역 질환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염증 반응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볼 거예요. 염증이 왜 생기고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함께 배워볼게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맞아, 내 몸은 내 편이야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의 생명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달려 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더 유익하고 뜨거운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